안녕하십니까. 2020년 새해가 밝은 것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마지막 12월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0년을 정리하고 2021년 주식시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2020년 증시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역대급 다사다난했던 2020년 상반기는 코로나19 이후 글로벌 중앙은행과 정부의 금융 및 재정정책에 대한 온 나라 사람들의 기대치가 모락모락 피어올랐었지요. 잠깐 김이 나는 수준인 줄 알았는데 안개 끼는 수준이더라고. 그 덕분에 업종별로 바이오, 2차 전지, IT, 소프트웨어 산업, 스타일별로는 성장주가 아주 크게 up, up, up 하였습니다. 하반기에는 미국 대선 전까지는 불확실성 때문에 시장 상승세가 둔화됐었죠. 하지만 대선 이후 내년도 경기 회복 기대감까지 더해서 증시가 다시금 힘을 내서 오르기 시작했는데요. 사실 놀라운 건 얘야. 언제 이렇게 컸대? 그렇다면 2021년에도 상승세가 지속될까요? 경기 모멘텀 측면으로 봤을 때는 경기가 반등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첫 번째, 2020년 경기 부진에 따른 기저효과이고 두 번째는 코로나19 백신 개발 이후 경기의 정상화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이 아저씨가 글로벌 교역량을 늘릴 거에 대한 기대감도 크다고 본다. 시기적으로 봤을 때 기저효과는 상반기 이후 하반기로 갈수록 줄어들겠지만 인플레이션 압력은 2분기 때 고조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반기 증시 상승 모멘텀은 풀 파워 충전! 그럼 코스피 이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21년 코스피 순이익은 127.5조 원으로 올해 대비 44.4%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애널리스트가 혼자 머릿속에서 영화 찍은 거 아니냐고? 과거 글로벌 경기가 업사이클에 진입했을 때 실제 이익과 애널리스트의 이익 추정치가 거의 비슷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문가가 최고야. 짜릿해. 이익 성장의 주도 업종은 반도체, 자동차 등 전통적인 한국의 수출 주력 업종이라는 점, 그리고 다른 경기 민감 업종 역시 인플레이션 상승 국면에 유리했다는 점을 생각하면 어떤 것에 주목해야 할까요? 말해 뭐해. 당연히 수출 대형주지. 그럼 내년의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내년 이익은 크게 증가하지만 valuation의 하락은 불가피합니다. 2020년 공격적 금융정책으로 금리가 하락했고 주식의 요구 수익률도 낮아져서 결국 시장의 valuation이 상승했는데요. 안타깝게도 2021년은 그 반대가 될 수 있습니다. 과거 한국 증시에서 기업의 이익 증가율과 valuation 상승은 마이너스의 상관관계를 보여왔는데요. 그래서 주가 상승률은 기업 이익 증가율에는 따라갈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결론, 투자 전략 방향? 지금부터 귀 열고 메모 밑줄 쫙! 대형 수출주를 주목하시고 반도체와 자동차, IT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2차 전지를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내년에도 우리 계속 봐요. 제발!